예, 안녕하세요. 피와이 세상의 피와이입니다. 지금 이제 영상을 찍고 있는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과 로또 사는 부분에 관련해 가지고 각 지역별로 마을별로 해서 로또가 잘 나올 만한 곳을 잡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첫째, 저의 주관적인 견해고요. 이게 뭐 맞다 틀리다라고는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 제 생각에 이게 좀 될 것 같다 하는 부분만 찾아다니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제 좀 보시고 괜찮네 하시면 따라다니셔도 좋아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 돈이 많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대중교통을 이용할 거고, 다음에 대중교통을 이용하면서도 환승되는 형태를 좀 많이 사용을 할 겁니다. 그리고 가능하면 많이 걸을 거고요. 근데 걷는 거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각 로또 판매점 그 가게 앞에서 영상을 좀 찍는 걸로 좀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시고 지금 이 영상은 여러분들께 로또를 꼭 하라 해서 이거를 조장하는 형태는 아닙니다. 그냥 재미삼아서 1,000원, 3,000원씩 사셔가지고 되시면 좋고 안 되시면 말고 하는 형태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이 영상에 대해서 너무 집착은 하지 마시고 그냥 아, 이런 데가 있구나, 이런 데에서 로또가 나왔었구나, 그래서 이렇게 가면 좀 편하고 이런 데서 좀 하면은 좀 구경도 좀 하고 그렇게 하는 게 좋구나 하시는 분들만 이렇게 진행해 보시는 거라고 해서 제가 만들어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 돌아다니는 걸 좋아하고 거의 대중교통을 많이 이용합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음악 들으면서 다니기가 되게 좋아서 이렇게 하는데, 여러분들 중에서도 혹시라도 저와 같은 취미 생활이 있으시면은 이렇게 돌아다니시면서 로또 가게에 여기 봤던 곳이네 하셔서 사셔서 1등 되시면은 더 좋겠죠, 저는. 그래서 저야 뭐 지금까지 한 번도 로또가 1등이 안 됐었기 때문에 이렇게 좀 답답해서 돌아다니긴 하는데, 여러분들께서는 좀 같이 이렇게 1등이 좀 되셨으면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 현재 여기 위치는 제가 출발하는 시점이고요. 여기가 비전동입니다. 비전동. 평택 경찰서, 아니 평택시청이죠. 예. 평택시청 소방서 옆쪽에 있는 참이슬 아파트라는 곳인데, 그 참이슬 아파트 맞은편에서 지금 찍고 있습니다. 태양빛이 지금 반대로 되어 있어가지고 좀 찍기가 좀 힘들어서 제가 맞은편 아파트 단지 내에 들어와서 찍고 있는데, 이제 여러분들께서도 이런 영상들이 있으면 자주 올려주세요. 그렇게 해서 서로 공유하고 답이 잘 되면은 좋은 거잖아요, 그죠? 그렇게 해서 1등 되신 분들 같은 경우는 기부금도 좀 많이 <laughs> 내주시고, 솔직히 저도 기부금까지는 아니더라도 1등이 되면은 그 돈 갖다가 한 많이는 못 드리고 한 1,000만 원? 예, 1,000만 원 정도까지는 제가 아마 병원비가 모자라서 좀 힘들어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을 위해서 좀 돕고 싶어요, 저도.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좀 같이 좀 참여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여기는 시청 옆에 사거리 옆쪽에 있는 참이슬 아파트 맞은편에 있는 정거장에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네, 이제 첫 번째로 정거장 쪽으로 왔는데 이 정거장 쪽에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있죠. 예, 이쪽 부분에서 먼저 80번을 타시면 됩니다. 80번 버스를 타셔가지고 이제 그 안중 쪽으로 돌 거고요. 안중 쪽에서 이제 원종리 쪽으로 돌겠습니다. 지금 순서로 봤을 때 환승되기가 가장 좋은 방법이 이쪽 부분이기 때문에 그 이쪽 근처에 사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한번 같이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정거장에서 이제 그 타가지고 두 번째 정거장인 오성면 죽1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여기는 오성면 종자보급소라는 곳의 다음 정거장인데 여기 앞에 보시면은 신호등 있고 그 밑에 횡단보도가 있죠. 저 횡단보도를 건너서 첫 번째 장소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은 지금 그 로또방이 두 개가 보이시는데 여기 유리 건물 하나, 그리고 저쪽에 한식 뷔페 바로 밑에 있는 로또방입니다. 저기 로또방을 먼저 들리셔야지 이쪽을 들려서 저쪽에 그 정거장소로 다시 돌아갈 수 있기 때문에 그 이쪽으로 먼저 들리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첫 번째 로또방에 도착을 했습니다. 해피타임이라는 곳인데 이제 이쪽에서 가끔씩 1등이 좀 많이 나왔었어요. 뭐 한 번인지 두 번인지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등도 좀 많이 나왔었고, 그래서 여기에서 먼저 구입을 좀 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로 이제 이동을 했고요. 이제 두 번째 판매점에서 복권을 구입을 좀 하겠습니다. 여기는 오성 그 종자보급소 원래 그쪽에 있었는데 거기서 여기로 이전을 해서 이쪽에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네, 이제 다시 죽 1위로 넘어왔는데 죽 1위 그 버스 정거장으로 넘어왔죠. 넘어왔는데 이제 버스를 탈 거는 80번 버스를 타고 먼저 왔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 98번을 타셔야지 그 세 번째 장소로 이동하기가 맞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버스를 같은 걸 타시게 되면은 환승이 안 되기 때문에 가능하시면은 다른 번호의 버스를 타셔야 되는데, 제가 찾아가고자 하는 세 번째 장소에 있는 위치 앞쪽에서 쓰는 버스가 98번이기 때문에 98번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98번 버스를 타고서는 와서 이제 그 세 번째 장소로 이동하기 위해서 내렸습니다. 이제 여기서 내린 상태에서 저쪽 좌측으로 보시게 되면 이제 그 택시 서 있는 곳이 있죠. 저쪽으로 돌아서 그 세 번째 장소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이쪽에 보시게 되면은 지금 내린 버스 정거장에서 좌측으로 택시 옆으로 돌아서 여기 로또방이 있습니다. 이제 세 번째 로또방, 예, 지나서 거기 세 번째가 그 잘치고 로또방이었었죠. 그쪽 다음으로 해서 이제 네 번째 로또방으로 넘어왔습니다. 일단 안중시장 쪽을 거쳐서 진행이 됐었던 부분이고요. 이제 안중시장 지나서 농협 지나서 이쪽으로 넘어오시면 되겠습니다. 네 번째 로또방을 거쳐서 이제 다섯 번째로 넘어가기 위해서 3일 아파트 앞이라는 버스 정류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방금 전에 제가 탄 버스는 98번 버스고 이 98번 버스 이후에 거를 타시면 되는데 아무거나 타셔도 갑니다. 그럼 이제 그 98번 버스 이후에 그 아무 버스나 타셔가지고 안중 신터미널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그쪽으로 이제 이동을 하겠습니다.
네, 다섯 번째 판매 장소인 그 안중버스터미널로 왔었는데 저쪽 CU 쪽에 있습니다. 원래 모서리 쪽에 CU 쪽에 있었는데 그거가 지금 판매가 이제 중단이 돼서 그쪽에서는 이제 판매를 안 한다고 하고요. 그래서 그 아까 3일 아파트 쪽에서 계셨을 때 그 내기 삼거리라는 곳이 있습니다. 그 내기 삼거리라는 곳으로 가서 그쪽에서 다섯 번째로 잡겠습니다. 여기서 보시다시피 버스 노선표가 있기 때문에 찾아보시면은 내기 삼거리 가시긴 아주 쉽습니다. 아까 전에 탔던 버스가 그 98번이었었죠. 그래서 이제 81-1번 혹은 80번을 타시면은 그 내기 삼거리로 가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제 제가 다섯 번째로 도착한 곳이 석정 1위 내기 삼거리라는 곳인데, 이쪽 부분에 여기 CU 맞은편으로 해서 볶음방이 하나 있죠. 이쪽에서 1등이 4번씩 나왔기 때문에 저는 이쪽을 좀 많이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도 이쪽에서 많이 사보긴 했었는데 이상하게 저는 안 되더라고요, 저는. 네, 그리고 제가 이쪽을 좀 좋아하는 이유가 있는데, 저기 보시면 그 포승중학교라고 중학교 하나가 있습니다. 저기가 제가 그 졸업한 중학교다 보니까는 여기에서 로또를 사고 다음에 학교에 가서 좀 옛날 추억도 좀 되새기면서 구경도 좀 하고 그렇게 하는 상황이 많기 때문에 좀 전 여기가 좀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 일단 다섯 번째 그 로또 판매점으로 가보겠습니다. 이제 로또를 사가지고 나온 상태고요. 현재 다섯 번째죠. 이제 그 평택에서 안중 왔다가 안중에서 이제 80번 버스를 타고선 다시 환승해서 왔는데, 이제 이 상태에서 98번을 타면 다시 또 환승이 또 됩니다. 그래서 이제 98번 버스를 타고 이제 원정리 쪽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지금 다섯 번째 판매점은 여기 포승면에 있는 포승중학교 바로 옆에 있는 판매점입니다. 여기서 1등이 좀 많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 추천 좀 드리고요. 그러면 이동하겠습니다. 이제 그 여섯 번째죠. 이제 여섯 번째 그 장소에 도착을 했는데, 지금 여기 보시면 원종 변전소 사거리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제 원정리 쪽으로 이제 넘어오게 된 거고요. 그 이쪽으로 보시게 되면 저기 그 아래쪽으로 보이실라나? 네, <laughs> 보이겠죠 이제? 네. 저기 보시면 이제 그 원룸들 있는데 저쪽 부분에 이제 그 애플마트라고 한 군데가 있습니다. 이제 거기 들렸다가 이제 아래쪽으로, 예, 내려가서 이제 그 포승공단 쪽이죠. 그쪽으로 해서 이제 그 두 군데를 더 들르고 해서 이제 마지막으로 끝내겠습니다. 이렇게 하시고 다음에 이제 그 지금 보니까는 그 버스 환승 부분에서도 이제 지금 제가 횟수를 맞췄어요. 횟수를 맞췄는데 원래는 버스를 처음 타는 것부터 해서 5개까지 환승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만약 버스 처음 타서 내린 다음부터는 4번이 환승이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그 횟수를 잘 잊어버리지 않으시면은 돈을 좀 아끼면서 재밌게 이렇게 막 다니실 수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동하겠습니다. 이제 여섯 번째 판매점의 애플마트에 도착을 했고요. 이제 여기에서 로또를 또 사서 또 희망을 좀 가져보겠습니다. 이제 여기에서도 예전에 좀 749회차였었죠. 근데 여기에서 이상하게 그 로또 1등이 나올 느낌이 좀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사고는 있는데 그 언제 나올지는 저도 솔직히 좀 판단을 못 하겠어요. 그래도 일단은 그 희망을 갖고 계속 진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제 여섯 번째 장소에서 이제 나와서 이제 현재 그 원정 변전소 사거리죠. 여기서 이제 저기 앞으로 보이는 그 아래쪽으로 내려가는 길이 있는데 저쪽 그 가로수길로 해서 내려가겠습니다. 저쪽으로 내려가게 되면은 이제 그 일곱 번째 장소가 이제 나올 거고요. 이제 그쪽으로 이동해서 다시 또 영상 또 찍겠습니다. 이제 횡단보도를 건너온 상태고요. 이제 그 쭉 내려가서 앞쪽 길로 해서 쭉 내려가서 이제 좌측으로 보면 이제 공원이 있고요. 현재 상태에서 앞쪽으로 쭉 가서 그 횡단보도가 나오는데 그 횡단보도 바로 약간 좌측 앞쪽으로 보시면은 거기에 로또방이 하나가 또 있습니다. 이제 그쪽 일곱 번째죠. 일곱 번째 위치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가로수길을 내려왔고요. 내려와서 이제 모서리 사거리가 나온 상태죠. 지금 현재 이쪽 사거리 쪽에 보시면은 이 건물, 네, 이 건물 1층에 보시면 이렇게 그 복권방이 하나가 있습니다. 이 복권방에서 1등이 나왔었고요. 이제 여기에서 복권을 사가지고 다음 여덟 번째 장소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네, 이제 여덟 번째 장소는 이쪽 길, 예, 제가 직진을 했었던 거죠. 로또를 사고 횡단보도를 건너 직진하고 있는데 이쪽 길로 쭉 가서 모서리 쪽에서 공장 넘어가지 마시고 공장 전에 회전을 하시면 됩니다. 회전을 해서 좌측으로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이쪽 길로 쭉이죠. 네, 이제 일곱 번째 그 로또방을 건너서 이제 여덟 번째로 넘어가고 있는데 지금 가로수길로 해서 밑으로 쭉 내려와서 일곱 번째 들렸고 이제 거길 건너서 이제 그쪽에서 다시 직진해서 쭉 왔습니다. 근데 꽤 거리가 돼요. 이 상태에서 이제 그 CU를 기점으로 해서 이쪽 길 있죠, 이쪽. 예. 보시면 왼쪽으로 해서 공장들이 있고 오른쪽으로 해서 공장들이 있고 왼쪽으로 해서 이제 그 건물들이 있습니다. 건물 가게들. 그래서 그 왼쪽에 건물 가게 형태로 해서 오른쪽에 공장 형태로 쭉 직진하시면 또 주차장이 나오시는데 저 주차장에서 좌측으로 있습니다. 저기 그 공기 들어가는 거 있네요. 예, 무슨 뭐 광고하는 게 있죠, 로또. 예, 저쪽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보시면 이제 여덟 번째, 예, 복권방에 도착했고요. 이제 여기 맞은편에 공장들이 있고 이렇게 다음 이제 여기 로또방으로 여덟 번째 진입을 하겠습니다. 이제 여덟 번째 로또방을 이제 그 끝났고요. 이제 아홉 번째로 넘어가는데 이렇게 주차장 있고 주차장 모서리를 틀어서 좌측으로 쭉 가시다 보면은 우측 대각선으로 해서 편의점이 있습니다. 그 편의점 쪽에서도 또 1등이 나왔었기 때문에 이제 거기에서 마지막으로 해서 사겠습니다. 현재 아홉 번째 로또방입니다. 이제 아홉 번째를 이제 마지막으로 기점으로 해서 이제 여기 끝나면은 이제 그 다시 또 평택으로 넘어갈 건데, 평택으로 넘어갈 때에도 똑같이 그 환승 형태를 또 쓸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 바로 집으로 갈 거기 때문에 다른 문제는 안 되고, 이제 환승 쓰실 분들은 아실 건 이거예요. 그 30분 정도에서 아마 환승이 끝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30분 되기 전에, 그러니까 카드 찍고 내려서 30분 되기 전에 그 30분 안에만 타시면은 4번까지 그 환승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 7시 넘어서 한 7시 15분부터 한 30분 이후부터는 1시간마다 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교통편을 잘 활용하시면은 이제 뭐 여행을 다니시든지 아니면 뭐 어디 다니실 때 좀 편하게 약간 좀 조금이라도 좀 절약해서 쓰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좀 알아두시면 좋고요. 이제 그 마지막 9번째 장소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9번째 판매점에 왔고요. 이제 여기 이마트 편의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이마트 편의점에서 로또 마지막 거 9번째 거를 사고, 다음에 이제 여기 뉴욕 치과라는 정거장에 다시 와서 버스를 타고 평택 쪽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예, 그 이제 여기 그 이마트 편의점에서 이제 이쪽으로 이전을 한다고 합니다. 방금 로또를 사고 나오면서 사장님께서 그 편의점 쪽이 정리가 되어 있길래 제가 한번 좀 여쭤봤더니, 여기 뉴욕 치과 정거장 바로 뒤에 있는 이 CU 쪽 위치에 이제 저기 그 가게가 다시 생기면서 로또도 똑같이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께서도 그 바뀌는 거 잘 기억을 해주시고, 그런 다음에 이제 그 1등 되셔가지고 꼭 즐거운 삶을 살 수 있도록 그렇게 진행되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